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끼아앍입니다. 오늘은 제가 뭘 할 거냐면요, 팀포트리스2의 단축키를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단축키가 뭐냐면 bind 명령어를 이용을 해서 이제 콘솔 창에서 이제 작성을 한 다음에 자동으로 할당 키를 누르면 그 명령어가 발동이 되는 시스템인데, 일단 대표적으로 제가 젤로 입력하기 귀찮아하는 게 ViewModel 이거예요. 제가 이 스카웃을 할 때는 ViewModel 70을 쓰거든요. 근데 이 70으로 해놓으면은 일단 모든 병과가 다 70으로 고정이 되잖아요. 이렇게. 근데 제가 솔저를 할 때는 이제 ViewModel이 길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면서 매일매일 스카웃 할 때는 뭐 이거 70으로 했다가 또 솔저 할 때는 또 80으로 했다가 이렇게 7, 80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수동으로 입력을 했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 제가 이러고 몇 년을 하다가 이제 정말 귀찮아가지고 뭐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방법을 찾아봤는데 있더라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bind라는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bind라는 명령어를 쓰시기 전에 이제 이거를 쓰시려면은 일단 설정에 가셔서 고급 설정에서 개발자 콘솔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이거를 누르시고 적용을 하신 다음에 이제 물결표를 누르세요. 그리고 이제 bind, 제가 여기다 작성해 놓은 요거 있죠? 요거. 그러니까 여기 bind를 입력을 하시고 띄어쓰기를 하신 다음에 따옴표 두 개를 쓰세요. 그리고 가운데 여러분들이 자주 안 쓰는 키를 쓰시면 됩니다. 저는 가로키를 일단 왼쪽 거를 입력을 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따옴표 두 개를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제가 쓸 명령어 ViewModel FOV 70, 그러니까 FOV 값을 70으로 하라 이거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반대편 가로 이거를 해놓고 ViewModel FOV 80, 80을 해놓고 입력을 합니다. 이 상태로 이제 가로 왼쪽 줄어들었죠? 가로 오른쪽 길어졌죠? <laughs> 엄청 간단해요. 그냥 이렇게 계속 와리가리 이거 바꾸기만 하면 돼. 얼마나 편해. 제가 이제 스카웃을 해놓고 게임을 하다가 이제 아, 솔저를 하고 싶어. 솔저를 해. 근데 ViewModel을 또 바꾸기 귀찮으니까 또 이거 가서 뽑 VI 또 FOV 또 ViewModel FOV 이거 탈 필요가 없어졌어요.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ViewModel FOV 값을 지정을 할 수가 있고요, 단축키로. 그 다음에 또 이 FOV 값만 지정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뭐 채팅이라던가 또 다른 명령어라던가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뭐 예를 들어서 HUD 보이고 숨기는 거를 지정을 해볼게요. 지금 여기 bind 하고 마이너스에다가 crosshair, 그 뭐지, HUD 끄는 거를 입력을 해놨어요. 이렇게 해놓고 이걸 누르면 HUD가 꺼지죠? 여기서 이걸 누르고 1 하면은 켜지죠. 이렇게 명령어를 지정을 하실 수가 있어요. <laughs> 간단하죠? 이제 영상 찍을 때나 뭐 그럴 때 제가 사용하려고 지금 이렇게 방금 지정을 했어요. 또 채팅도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뭐 V키를 누르고 따옴표 두 개 say 뭐 와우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제가 V를 누르면 왼쪽 아래 채팅창에 와우가 써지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bind를 써가지고 여러가지 기능을 쓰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 bind 키를 쓰셔가지고 그 다른 여러가지 명령어들을 이제 입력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얘가 이 콘솔창 쓰기가 귀찮았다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할당량 이제 단축키를 등록을 하셔가지고 쓰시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아, 이거 진작에 찾을걸. 내가 이걸 왜 이제 했을까? 제가 생방송하는 거 보신 분들도 알 텐데 제가 view model 이거 고치는 거에 시간 꽤 많이 들이거든요. 솔저랑 스카웃 이제 할 때마다 계속 view model 바꾸고 막 엄청 귀찮아. 근데 이제 그 기능을 단축키를 써가지고 이제 사용할 수가 있다. 얼마나 좋아. 아, 이거 너무 좋다. 일단 편해. <laughs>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봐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빠이빠이.